굴러? 빵가! 샷! 아, 점수 십오 엘피까지 떨어졌어. 조합은 우리 좆됐다. 이게 뭐냐? 아씨. 너 언제 오니? 아니 거기 있지. Nice! 개꿀! 이것이 바로 캄파이트. Nice! Bottom 주도권 잡았고 mid. 오케이. Map reading만 잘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정글이 mid한테 솔킬을 따이는 거야? Bottom이 문제다. 미포 서폿이라는 거를 깜빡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하냐고! 미치겠다. 아, 진짜 이씨. 아니 bottom은 그냥 가지 말자 이제. 안 되겠다 얘네. 피오라 상대로 라인전 압살. 압살했지. 집 맨날 먼저 보내고. 그냥 압살인데? 텔도 썼는데도 이 정도면은 진짜 압살 그 자체인데? 뺀다. 빼는 분위기. 어? 싸울 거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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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이걸! 아 뭐해! 이걸 씨발 몇 번을 찍냐! 이걸 죽어? Double kill을 줘! 와! 아니 찍었잖아! 봤어? 봤는데 그땅 왜? 괜찮아. 호불 갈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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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 이것이 바로 카파이트. 굴러? 빵가! 샷! 이거야! This is God! 공 삼십 초? 아, 진짜 그만 좀 따여라, 진짜 부탁할게. 아. 아니!
적 double kill.
와.
적 triple kill. Quadra kill.
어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 병신 새끼들이야, 니들? 걔 병신들이냐? 어? 일로와.
적을 도저히
아, 좀! 씨발 진짜! 적당히 못해, 씨발. 심사를 안 하지. 병신 새끼들 진짜.
똥수칸 똥수칸 힘내요.
싸워! 벌레 새끼들아 싸우라고! 진짜 멱살 잡는다. 멱살 잡어. 진짜 멱살 잡어. 아 진짜 진짜 얼마나 더 해줄까 제발. 내 오다 실버식 운영하지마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그냥 이거 쳐먹어. 아유 이거 좀 빼고 뭐라고!
동수님.
어? 또 저러네. 아 좀! 아 좀 빼! 이득 챙겼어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이거를 씨발 쌍둥이 포탑에다 박게 하냐 이 개! 아 진짜 이씨.
포탑이
아 뭐야! 빨놈들아, 이 씨발놈들아, 깨말라고! 새끼들 진짜 니가 뭐 하나 잘한 거 없는 새끼들이 서로 잘했다고 씨. 근데 성대를 가 어? 성대를 열어내. 아갈 몇 개 말하고 초딩 새끼야 이 씨발 적당히 해야지. 정신에 병이 있나 이 새끼가. 미친. 아 이거를 아 씨발 써렌쳐 개새끼들아. 써렌쳐 써렌쳐 이 씨. 진짜 벌레 새끼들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침에 욕 들으니 기분이 좋네요.
씹새끼야. 예수 코치 같은 소리라네. 진짜 난 저런 멘탈은 처음 봤다. 한마디 했다고 다른 애가 아무리 케어를 하려고 그래도 꼬박꼬박 씨발 말대답하면서 나한테 왜 그럼 니가? 나한테 왜 그럼? 사과 안 하면 던지? 설날 초딩이라고요? 저딴 새끼들 세뱃돈 주면 안 돼요. 씨발 씨를 말려야 돼 세뱃돈을. 세뱃돈 주니까 그 돈으로 저 새끼들 게임방 가서 게임하는 거 아니야. 뒤통수를 다 후려 갈겨야 되는데 저 새끼들 진짜.
만약에 조카들한테 물어봐서 오늘 롤해요. 세뱃돈 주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오늘 만약에 친척들 만났어. 저렇게 롤을 하는데 인성 파탄자 같은 새끼들 만나면 세뱃돈 주지 마세요. 그 세뱃돈 가지고 겜방 가서 게임하니까. 그럼 우리가 피해를 입어요. 세뱃돈 주지 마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